소세지 하면은 건강에 나쁜 음식으로 인식이 되었었잖아요. 지금 저처럼 수작업으로 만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건강한 음식이 될 수 있다, 이런 것도 알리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신평에서 햄 소세지를 만들어 파는 정육점 돈세지를 운영하고 있는 김지선이라고 합니다. 저희 부모님께서 일단은 양돈업을 하고 계세요. 축산업을 목적으로 대학에 입학을 했다가 학교 이 학년 때 육가공 전공 교수님이 새로 부임해 오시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됐고요. 이제 졸업 후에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육가공 공부를 계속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서울에서 육가공 전문 교육기관인 훈메 마이스터 슐레라고 있는데 우리나라 최초로 독일 식육 마이스터를 획득하신 분이 운영하시는 이제 식육 전문 학교예요. 추가로 공부를 하고 매장을 내게 되었습니다. 선생님께서 삼 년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열리는 국제 식육 전문 박람회인 이파 메인 행사로 열리는 육제품 품질 경진대회가 있어요. 같이 나가보지 않겠냐고 제안해 주셔서 함께 나가게 됐습니다. 한국적인 재료로 가지고 싶어 했었어요. 소세지는 이제 어쨌든 외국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접목시켜 보고 싶었었고, 김치를 넣은 소세지, 배추김치를 넣은 배추김치 소세지, 그리고 무만 이제 다져 넣어서 만든 총각무 김치 소세지, 그리고 콜드컷이라 그래가지고 차게 먹게 되는 이제 햄 있거든요. 유럽에서는 견과류를 많이 넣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에는 이제 참깨하고 들깨가 많이 소비가 되고 있으니까 참깨하고 들깨를 넣은 콜드컷 두 종류를 이렇게 출품하게 되었어요. 출품했을 때 여기서 만들어서 가지고 가는 건 안 되고 김치 가지고 가서 독일 돼지로 독일 가서 직접 만들었어요. 심사위원분들이 굉장히 놀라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보통은 육가공품을 만들 때 식재료를 넣지 아예 완성된 음식을 넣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그것도 이제 충격적이었고, 지금은 고춧가루를 쓰지만 대회 출품했을 때는 파프리카 가루 넣었었어요. 매운맛에 많이 놀라실까 봐 <laughs> 심사위원분들이 굉장히 만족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새로운 맛에. 세 분이서 한 팀을 이뤄서 이제 심사를 하시는데 굉장히 많은 항목들이 있어요. 맛, 식감, 냄새, 수십여 가지의 항목들이 있는데 감점이 없을 시에 오십 점 만점이거든요. 오십 점 만점이면 이제 금메달을 부여하게 돼요. 출품했던 전 제품이 금메달을 따게 확정된 순간 진짜 대회장에서 소리 질렀거든요. <laughs> 환호성 질렀었어요. 일단은 국제대회를 나간다는 것 자체가 전 제 스스로도 아, 내가 나가도 되는 데인가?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선생님께서 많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았어요.
가장 큰 차이는 채소가 직접 눈에 보인다는 거예요. 딱 단면 잘라 보시게 되면은 채소가 박혀 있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 공장에서 나오는 것들은 이제 뭐 마늘분, 양파분 아니면은 그런 맛을 내기 위해서 그런 걸 쓰지 생채소를 쓰지 않거든요. 채소는 다 국내산 쓰고 있어요. 집에서 직접 길러서 사용하고 있는 채소들도 있고, 마늘도 생마늘 쓰고 있고, 양파도 생양파 직접 다져서 쓰고 있고, 전분류는 들어가지 않아요. 전분이 들어가면 약간 푸석푸석한 느낌? 그런 게 있는데 저희 거는 고기하고 채소하고 가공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첨가물들. 첨가물 하니까 좀 화학 첨가물 같은데 소금, 설탕 이런 것도 어쨌든 첨가되니까 그런 거 이외에는 들어가지 않아요. 저한테 소세지란 생각의 전환? 인생의 터닝 포인트 같은 것 같아요. 육가공을 배우기 전에는 저도 육가공품이 건강에 나쁜 음식인지만 알았어요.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음식이라는 거를 이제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되었어요. 또 다른 삶의 목표가 된 것 같아요. 작게나마 공장을 지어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저의 건강한 소세지를 구매할 수 있는 루트를 마련하고 싶어요. 저처럼 자신만의 기술 그리고 개성을 가지고 창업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세요. 이런 젊은 청년 창업가들이 자신의 개성을 잃지 않게 지원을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당진에서 꿋꿋하게 살아갑니다. 꿋꿋하다는 건 제 장점이기도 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어려운 일도 많았고 앞으로도 많을 테지만 해왔던 것처럼 흔들리지 않고 또 주변 사람들한테 휘둘리지 않고 꿋꿋하게 살아가려고요.